예, 오늘 이월 이십칠일 목요일입니다. 어, 몇 가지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게임 담당하시는 어, 김성진 기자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어, 위메이드가 레전드 오브 이미르라는 게임을 지난주에 냈습니까?
네, 이십 일 날 출시했습니다.
네. 그때 뭐 사실 이제 출시되고 나서는 뭐 여러 가지 이제 얘기들이 좀 있었던 것 같은데 좀 주로 부정적인 어, 마, 아, 맞나요?
네. 네.
<laughs> 근데 어, 잘 될까 모르겠다 했는데 어쨌든 이번 주에 뭐 보도 나온 것들 보면 어, 구글 플레이 이런 데서 매출 일 등을 찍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음, 잘 만들어서 인기가 좋은 거 아닙니까?
어, 그걸 좀 이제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느냐, 이 좀 의견이 분분한 상태거든요.
네. 네, 네.
이십 일 날 출시하고 출시 초반에 이제 유저들이 몰려서 게임을 하고 그 즉시 위메이드 주가는 급락하고, 급락한 이유는 이제 대체적으로는 게임이 또 너무 뻔한 게 나왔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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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또 리니지 like다.
어, 어, 비슷하게 만들었고, 어,
예, 뭐 큰 차이 없다. 그러니까 실망을 좀 하는 부분이 있었고,
확률, 확률형 아이템
예, 확률 아이템 또 있다. 그러니까 아니 없을 수는 없지만, 아, 이거 좀 그만하면 좋겠는데, 이런 이제 유저들 마음도 많거든요.
또 제 들어갔다. 네, 네, 네.
뭐 전부는 아니지만.
어, 네,
예, 그리고 중요한 거는 어떻게 보면은 리니지 like가 뭐냐를 일단 설명드리면, 게임 내에서 무한 경쟁을 시키고 그 경쟁에서 이기기 위해서는 고가의 아이템이 필요하고, 그러니까 희귀한 아이템이 필요하고, 그 아이템을 획득하기 위해서는 수천만 원을 써야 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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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음, 네,
이게 핵심이거든요, 사실. 그러니까 이런 게 과연 이게 게임의 본질인 재미하고 관련이 있냐, 아니 게임이냐, 뭐 이런 얘기가 나왔던 거죠.
음,
이제 좀 그만 만들어라 이걸.
아, 네, 네.
예. 그런 상황에서 또 비슷한 게 나왔다 이거죠.
어, 나오니까 그런 혹평들이 일각에서는 뭐, 있, 뭐 어느 정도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얘기는 있었고, 그래서 뭐 약간 제, 잘 될까라는 거에 대한 우려가 있었지만, 어쨌든 뭐 저기 구글 플레이 인기 일 위를 달성하고 나서 이십오 일에는 매출 순위에서도 일 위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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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출 일 위를 찍었죠. 매출 일 위, 예. 예. 인기 다음에, 예.
그게 이제 나, 어, 그러니까 이, 이 줄이 쭉 서는 거죠.
네, 맞습니다.
누가 돈을 쓴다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말씀하신 대로 이제 부정적인 의견도 많이 나오고 초반에, 예, 또 뭐 또 비슷한 게 또 나왔다, 뭐 이런 어떻게 보면은 비판도 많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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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침묵한 절대 다수 <laughs> 이용자들은 게임을 또 많이 했다는 게 매출로 드러난 거죠.
어, 그러면 뭐 애초에 게임이 딱 공개되고 나서 사실 어, 게임 애호가라고 해야 됩니까?
네.
아니면 뭐 분석가, 아, 유저들의 그런, 어, 뭐 그런 약간의 어떤 네거티브한 분석은 그게 꼭 매출이나 인기 순위에 크게 도움이 되지, 아니, 그러니까 영향을 크게 크게 미치지 않는다, 이렇게 해석해야 되는 건가요?
네. 게임 유저, 게임 유저. 리뷰어, 뭐, 예. 네, 네. 그게 그러니까, 어, 어떻게 보면은 이게 흥행 사업이다 보니 어떻게 보면 킬링타임 영화가 나와서 평론가들은 비판을 하는데 아, 나 재밌는데 하고 보는 사람은 많다는 의미로 해석이 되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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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그런 거 맞겠죠?
근데 그 엠엠오알피지의 플레이 특징을 좀 파악을 해야 됩니다.
네. 네.
이거는 이제 매출이야 뭐 여러 가지 마케팅 기법을 쓴 것 같은데 유튜버들 많이 동원해서, 예.
어. 어.
근데 뭐 이것도 새로운 마케팅 기-, 기법은 아니고, 예, 다른 회사도 했던 거니까 일시적으로 매출 일 위를 찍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긴 한데, 근데 그렇다고 해서 이게 꾸준히 가느냐는 다른 문제고.
네. 아, 단기간에 어떤 여러 가지 마케팅 돈을 좀 쓰면 이렇게 확 올라올 수 있는 게 있는 거군요.
그렇죠. 네. 네, 있죠. 예, 불가능한 건 아니고 있긴 한데 중요한 거는,
음, 음. 옛날에 그 왜 노래 음반 이렇게 나오면 음원 차트에서 일 등 올라가는 거 갖고 막 노래, 논란이 됐던 적이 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뭐 제작사 뭐 주변에서 뭐, 뭐, 뭐 사, 산다든.
네. 팬덤 동원해서 무조건 뭐 플레이 시킨다든가 뭐 여러 가지. 예.
아, 그런 기법들이 있군요.
이, 아니, 게임도 마찬가지입니다. 다 합니다.
하나의, 하나의 마케팅 기법이라고 봐야 되는 거겠죠.
네. 그렇죠. 근데 그게 반드시 매출 일 위까지 가느냐는 다른 문제긴 한데, 예, 어떤, 그렇죠.
네. 뭐 아무것도 없으면 뭐 그렇게 하기 쉽지 않겠죠. 예.
진짜 별로면 안 되겠죠. 아무리 그래도.
예. <laughs> 그쵸.
<laughs> 예.
어.
근데 그 장점도 많습니다. 사실. 없는 건 아니고, 게임하는 재미가 있다.
네.
사실 있다.
네. 네.
예. 근데 좀 너무 또 비슷하다. 그리고 위메이드가 얘기한 엔에프아이라는 시스템은 블록체인 기법 쓴 건데, 이제 이거는 이제 아주 희귀한 아이템은 블록체인으로 아예 생성을 해서 수량을 제한을 하고, 맞습니다.
음. 네. 어, 어, 비트코인처럼. 네.
이건 이제 코인이고 이건 아이템인 거죠.
네. 아직, 예.
예. 거래도 하고 이 투명하게 이제 내역을 다 이거 뭐라고 해야 되나?
음. 어.
아이템 매매가 되니까 어쨌든.
어, 어쨌든 희소 가치를 딱 맞, 알맞게 부여를 한다.
그렇죠. 예. 경제를 만-, 만들어서 이제 안정적인 자산을 지켜주겠다는 의미가 강하거든요.
네. 네. 네, 네.
엠엠오알피지 특징이, 어, 결제를, 그러니까 돈을 안 쓰면 재밌는 플레이하기가 어려워요.
네. 네.
대, 대부분.
그렇죠. 네.
그러면 제가 예를 들어서 오백만 원 썼는데 어느 순간 현타가 온단 말이에요.
네. 음.
아, 이거 내가 지금 뭐 하는 거지?
맞아요. 예.
근데 엠엠오알피지가 흥행이 좀 되면은 그 오백만 원의 가치가 어느 정도 유지가 된단 말이에요.
음. 아, 내가 뭐 산 거에 대해서 다시 되팔 수가 있으니까.
네.
그렇군요.
예.
그렇기 때문에 또 계속하는 사람들도 많아요.
음.
왜냐하면은 이거 나중에, 어, 다 팔고 나가도 어떻게 보면은 자산이 거의 이제 쓴 돈이 거의 이제 거의는 아니겠지만 많이 회복이 되니까 할만한 거죠. 예, 그런 사람들도 꽤 많습니다.
음. 그렇게 돈을 썼던 사람들 입장에서 보면 또 많은 사람들이 와서 또 그 내, 내가 갖고 있는 이 자산을 팔 수 있는 대상이 넓어져야 또 좋은 거라고 또 볼 수도 있겠네요.
당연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래서 어느 정도는 흥행이 돼야 되는 거고, 어느 정도는 동접도 유지가 돼야 되는 거고, 그러니까 어느 정도는 매출도 이제 순위가 나와야 이러한 어떻게 보면 중고 거래가 시장이 형성이 되고, 예, 그런 상황이 이제 꾸준하게 가는 거죠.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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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게, 그게 이제 엔씨가 했던, 뭐 의도한 건 모르겠지만 리니지가 대표적으로 장수를 하는 비결이죠.
그렇군요. 네. 어, 근데 지금 어쨌든 공개한 지 얼마 안 돼서 인기순위 일 등 오르고 그 이후로 매출순위 일 등에도 올랐다.
네.
근데 이게 이제 우리가 진성으로 제대로 파악하려면, 진성인지 아닌지를 보려면 한 뭐 한, 한두 달 더 지켜봐야 된다.
한두 달 더 봐야 됩니다. 네, 한두 달 더 봐야 되고.
음, 네.
그런데 이제 이 어제 밤에 이, 그, 레, 그 레전드 오브 이미르 피디님이 직접 유튜브에 라이브로 출연해서, 네, 그러니까 라이브 소통 방송이죠.
인터뷰 하셨더라고요. 네. 아, 인터뷰가 아니죠.
이것도 트렌드인데, 예, 예, 맞습니다.
아, 그래요? 석훈 피디? 맞습니까? 예. <laughs>
나와서 실시간으로 큐 앤 에이도 하고 앞으로 이렇게 할 거다.
네. 네.
이런 적극적인 소통을 또 해서 또 업데이트도 이렇게 할 거다.
음. 관심에 감사, 감사드린다.
네.
앞으로도 안정적인 서비스 운영으로 보답하겠다. 성원에.
그렇죠. 예, 그건 이제 뻔한 얘기고, 지금, <laughs> 지금 이제 뭐 핵 문제도 좀 있는 것 같고, 예, 있는 것 같고.
네, 그렇죠. <laughs> 핵? 아, 벌써요?
근데 뭐 어떤 게임이라도 완벽하지는 않으니까, 예, 버그 문제도 좀 있는 것 같고, 서버 렉 문제도 좀 있는 것 같고,
네. 네. 음, 좀 더 지나봐야 알겠군요. 한, 한두 달이면 됩니까?
한 달 정도만 보면 되죠.
한 달 정도 봤을 때 그때 결과를 두고 이게 단기적인 어떤 마케팅에 의해서 갑자기 휙 올라간 건지 아니면 어, 진짜 해보니 좋겠더라라는, 좋, 재밌더라라는 어떤, 어, 게이머들의 만족도가 반영된 결과인지를 알 수 있겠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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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 게임의 특징은 이제 또 하나 이제 봐야 될 거는 블록체인 게임 버전이 나온단 말이죠. 근데 그거는 그 또 다른 영역이고, 위메이드가 나이트 크로우로 이제 블록체인 버전을 내서 많은 매출을 냈단 말이에요, 실제로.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어, 이 레전드 오브 이미르가 이번에 나온 것만 판단하기에는 약간 섣부르죠.
음.
위메이드라는 회사 자체의 가치를
어, 그럼 뭐, 어, 어떻게 더 봐야 돼? 섣부르지 않게 보려면 어떻게 봐야 됩니까?
좀 더 장기적으로 봐야 되지 않나.
요 게임을요?
네. 블록체인 버전이 이제
음. 아니, 블록체인 버전과 그냥 버전 차이는 뭐죠?
현금화죠. 코인을 가지고 하는 현금화.
그렇군요.
네. 그러니까 위메이드 위믹스라는 코인이 있으니 어떻게 어떻게 연결해서 결국에는 위믹스로 현금화를 할 수 있으면 블록체인 버전으로 봐야죠.
그렇군요.
네.
게임으로 돈을 버는 어떤 그런 파이프라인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그쪽에서 터질 수도 있다라는 얘기입니까?
네. 실제로 나이트크로우 잘 됐습니다.
그렇군요. 그 잘 됐다는 게 여기 게임 안에서 어떤 재화를 창출된 게 위믹스를 통해서 내가 현금, 주머니에 돈을 현금화를 시킬 수 있다.
잘 됐다는 개념은 위메이드 회사가 돈을 벌었냐는 거고, 그때 위메이드 쪽에서 얘기한 거는 대략 뭐 한 오천억이 얘기하는데 그건 이제 잘 모르겠고 정확한지는 적지 않은 매출을 일으킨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네. 네. 그 매출은 뭐예요? 게임 안에서 어떤 아이템을 매, 판매해서 얻는 매출입니까?
네, 맞습니다.
아니면, 어.
나이트크로우는 그 유저들이 블록체인 버전에 그 결제를 카드로 시켰어요.
네. 네. 카드로.
현금으로. 그러니까 현금은 그대로 회사의 매출로 연결되니까.
네, 예.
네.
어, 그렇군요.
네.
그러면 유저들은 그 사서 나중에 위믹스로 돌려갖고 코인을 갖게.
그렇죠. 예. 이게 연결 연결해서. 예.
그렇군요.
그게 가능했었어요. 아, 지금도 가능하죠.
그렇군요.
네.
오.
그렇기 때문에,
레전드 오브 이미르도 그렇게 블록체인 버전이 나옵니까?
네, 그거는 뭐 이미 다 예고된 사안입니다.
아, 언제 나와요?
보통 일 년 걸린다고 했는데, 일반 버전 이후에 일 년이라고 했는데, 이번 레전드 오브 이미르 버전은 블록체인 시스템 기술을 이미 다 담고 있습니다.
일 년. 어.
마지막 연결고리만 없어요.
네.
그건 한국에서 서비스 못하니까 마지막 연결고리가 완성하는 건 어렵지 않거든요.
어.
예, 왜냐하면 내부는 다 만들었으니까.
음. 음.
제가 봤을 때는 타이밍을 보지 않겠던가.
그러니까 블록체인 버전은 저기 한국 게이머들은 못하는 거예요?
못하죠.
그렇군요.
접속 자체가 안 되고.
미국 가서 접속해야 된다는 얘기네요.
브이피엔 쓰면 되는 거죠.
브이피엔, 아, 그렇게 쓰는 사람도 많이 있습니까?
대부분 그렇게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아, 그렇군요.
<laughs> 네.
아니, 근데 가면 예를 들어서 두 개는 호환은 안 되는 거 아니에요? 블록체인과 비블록체인용 게임은 안 되는 거잖아요.
안 되죠. 예, 안 되죠. 예.
하면, 아, 난 좀 이따가 요거 나오면 할래 하고 여기 시간 투자하는 사람이 좀 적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도 좀 드는데.
그렇죠. 그 특히 이제 해외 유저는 일반 버전보다는 한국산 엠엠오알피지가 해외에서 먹히진 않으니까.
네. 네.
예. 어떻게 보면은 그 현금화를 위해서 하는, 하기 위해서는 블록체인 버전을 선호할 수밖에 없고.
음. 그렇군요. 일반 게이머들이 블록체인 버전에 시간을 많이 쏟았을 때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노동에서 얻는 그 value보다 더 높은 value를 창출할 수 있나요? 나는 그것도 궁금하네요.
위험한, 위험한 발언인데 <laughs> 쌉 가능이라고 하죠.
아, 그래요? <laughs> 쌉 가능이요? 아, 그래요?
그럼요. 지금 시간당 만 원인데
어. 네.
제가 당장 해도 더 벌 것 같은데.
아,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잠깐만 쉬다가 오겠습니다.
네.